아. 야, 너 마트레이서다, 마트레이서. 일로 와봐. 자리야, 따라와봐. 주방 있어? 나 힐 밴이야.
트레디 트레디.
라인컷, 라인컷.
나이스 나이스.
나 잔다, 미안.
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봐.
야, 미안.
와, 또 잘 돼. 봐봐, 또 잘 돼.
너 힐 밴이야?
어, 나 힐 밴.
앞으로 당겨봐, 힐 밴.
자, 주방 있어?
아, 앞으로 못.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수면 뺐어, 수면 뺐어, 수면 뺐어.
나이스.
야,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나이스, 잘했어.
안물 안물.
야, 주방 있어?
아니야, 없어. 난 앞으로 가.
야, 애들 진짜 못한다.
우리 시간 좀
야, 다 넣었어, 다 넣었어.
한 명 있는데?
두 명이야.
아,
공 좋았어.
내 있어, 이게?
나 딜금.
이름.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아, 나, 나 살아있다. 야, 여기 숨어있다가.
마무리 안 됐어.
야, 여기 숨어있다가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한 명은. 나이스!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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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can make me
왜 죽었어?
라인 컷.
move.
주방 준비, 주방 줘봐.
You, you, you can make me move.
야, 자리야, 자리야.
Can make me mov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You, you, you can make me move.
야, 이 층 쏜다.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이고, 다시 가자. 트레가 밟아줘.
내가 내가 밟아줄게.
너 뒤돌아서 밟아줘.
네.
야, 윈선. 좋았다.
아, 숫자를 다 나눠버려.
해줘.
야, 너 방벽 내려가.
야, 다 넣었어. 뒤에 뒷라인 다 넣었어.
너 이제 들어, 이제 들어.
막아줄게, 막아줄게.
야, 너 망치 써? 아, 썼네?
야, 이거 안돼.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힐, 힐 좀, 힐 좀.
야, 내가 비비고 있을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솔져, 솔져, 솔져.
자리야컷, 자리야컷.
나이스.
윈스까지 컷 할 수 있냐? 윈스컷, 윈스컷. 오케이.
루시오 비빈다. 야, 나 힐 안돼, 힐 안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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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다. 부, 부착만 해, 부착만. 야, 우리 아까 라인 없, 라인이 있었으면 지었을 수도 있어. 근데 제가 갑자기 윈스를 막.
뒤돌았다, 뒤돌았다.
야, 나 방벽 깨지면 너가 방벽 들어. 야, 라인. 야, 맞돌, 맞돌, 맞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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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라인 개딸.
야, 우리 트레 잔다.
야, 나 산다. 너 공게이지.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맥크리.
오케이, 컷. 또 불탄다. 와,
아, 나
어, 자꾸 뒤에 빡쳐?
너무 불타.
잔다.
애교 부린 거야? 죽을까?
<laughs>
아니, 트레야, 와!
나 피, 피가
트레 어디 있어?
나이스.
없었어.
니 혼자 가면 어떡하냐. 난 진짜.
아니, 피가 삼십육이었어.
트레 돈다.
날 저기에.
야, 나 궁 있다.
메이 나왔다, 메이. 아, 메이 원래 있구나.
야, 야, 빙벽 빠짐. 야, 윈스턴 저거 뭐야.
아까비.
야, 상대 라인도 내세. 트레 뒤, 트레 뒤.
트레
야, 윈스턴 채웠는데? 누가? 아, 미안, 막혔어.
방벽, 방벽. 나이스, 나이스 비트.
야, 상대 맥 없지? 힐, 힐 가능, 힐 가능, 힐 가능. 나이스 뽕. 야, 궁 끊었다.
컷, 컷, 컷. 공 끊었다, 공 끊었다. 스필, 윈스필. 나이스 컷.
야, 미안해, 나 너무 나갔어.
야, 너 너무, 너 너무 나갔어.
음, 빠지면 되지. 미안할 것까지는 없지 않나. 네, 네.
아, 진짜. <laughs>
어, 잡아, 잡아, 잡아. 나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야, 들어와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맞돌, 맞돌, 맞돌. 이겼다, 지지.
어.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아니네.
나도 붙지 마. 얘 힐 줘. 아.
뭐야, 왜 안 끝나? 왜 이거 왜.
어, 뭐라?
라인 컷.
뭐라? 나이스.
온다, 온다.
아, 나
그치?
와.
지,
야, 진짜. 그것도 어쨌든 하나의 지지야.
야, 킬금이 이십칠 킬 아니야?
어, 이십칠 킬 맞아. 드릴금이 구천백.
아젠.
아, 삼 금? 아, 이 금이네?
나도 이금.
아, 이거.
오, 잘했네.
야, 야, 라인, 라인 뭐해, 씨.
<laughs> 아니, 나 절대.
방벽을 뒤로 와서 들어줘야지. 왜 앞에 가서 힐을 못 걸냐.